네, 안녕하세요. 우리 오늘은 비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저번 시간에는 비에 대해서 배웠었어요. 비가 무엇이었는지를 생각하면서 이번 시간에는 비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저번 시간에 배웠던 것을 한번 써볼게요. 자, 우리 이것을 뭐라고 읽었었나요? 네, 이것을 우리는 삼 대 이 그리고 네 가지 방법으로 읽었었어요. 자, 이에 대한 삼의 비, 또 삼의 이에 대한 비, 마지막으로 삼과 이의 비, 이렇게 네 가지 방법으로 읽었었다는 거 기억을 잘 해야겠죠? 자, 오늘 보니까 이 기호의 오른쪽에 있는 수 뭐라고 했는지 기억나시나요? 네, 기호의 오른쪽에 있는 수는 기준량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수는 비교하는 양이라고 했었어요. 자, 그렇다면 비율은 뭐냐? 바로 기준량에 대한 비교하는 양의 크기를 말합니다. 삼 대 이를 예로 들면 이를 기준으로 했을 때 삼은 이의 몇 배 정도가 될까라는 것을 표현한 거예요. 자, 우리가 이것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떠올려야 된다고 했죠? 바로 나눗셈이죠. 따라서 우리는 이 비의 기호에 이렇게 줄을 그어서 삼 나누기 이를 비율로 표현하기로 했습니다. 자, 삼 나누기 이를 분수로 나타내기 위해서는 나누어지는 수는 분자에, 그 다음 나누는 수는 분모에 쓰는 것을 알 수가 있었죠. 오늘 이 내용을 잘 생각하면서 선생님과 교재에 있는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원인의 모둠은 알뜰시장에서 도넛 열 개 중에 다섯 개를 팔았습니다. 판매한 도넛 수는 처음에 있던 도넛 수의 몇 배일까요? 라고 나와 있네요. 자, 처음에 있던 도넛 수에 대한 판매한 도넛 수의 비를 써봅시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처음에 있던 도넛 수에 대한이라고 했어요. 자, 뭐뭐에 대한 선생님이 뭐라고 했, 뭐라고 했었죠? 기준량이라고 했죠. 따라서 처음에 있던 도넛 수인 십은 기호의 오른쪽에 이렇게 써줄 거예요. 그리고 판매한 도넛 수는 몇 개였죠? 다섯 개를 팔았으니까 다섯 개. 따라서 우리가 이것을 비로 나타내주면 오 대 십이라고 나타낼 수가 있겠네요. 자, 판매한 도넛은 처음 도넛 수의 몇 배인지 분수와 소수로 알아봅시다 라고 했어요. 자, 비율을 나타내는 문제입니다. 자, 오 대 십에서는 선생님이 앞서서 자, 나눗셈을 떠올리고 여기에 이렇게 줄을 그어서 나눗셈으로 표현을 하면 되겠구나 라고 말을 했죠. 자, 나누어지는 수는 오, 분자에, 그 다음 나누는 수는 분모에 이렇게 써줄 수가 있습니다.
자, 십분의 오는 기약분수의 형태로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공약수인 오로 약분을 해서 우리는 이분의 일이다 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분수와 소수로 나타내 봅시다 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소수로도 한번 나타내 볼게요. 소수로 나타내기 위해서는 분모를 십, 백, 천의 형태로 만든 다음에 소수로 바꿨었죠. 십분의 오이기 때문에 우리는 소수 한 자릿수라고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을 다시 정리를 하자면 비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비교하는 양 대 기준량이라고 하더라. 그리고 자, 거기에서 나누기를 사용해서 우리는 비율을 나타낼 수 있다. 따라서 비율은 비교하는 양을 기준량으로 나타내준 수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분수로 나타내면 비교하는 양을 분자에, 기준량을 분모에 쓰면 된다는 것까지 기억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우리는 비율이 무엇이고 어떻게 나타내는지까지 배웠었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비율의 일부분인 백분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백분율을 선생님과 같이 알아보면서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